자, 이제 강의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입니다. 기본 강의. 주식은 인문학이다. 주식이 왜 인문학이냐? 여러분, 주식은 금융공학이라고 주장하시는 분이 있을 거예요. 수치 싸움이다. 그러니까 결국은 수치로 나타나는 가격, 즉 그 가격에 의해서 주가가 결정되어지는, 아니에요. 주식은 산업전쟁, 산업과 산업 사이의 전쟁, 전쟁에서 벌어지는 결과물이 주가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삼성전자와 애플이 싸워요. 뭘 두고? 스마트폰을 두고. 근데 삼성전자가 이미 접는 폰, 그것도 접는 폰인데 굉장히 얇게 갤럭시 폴드 세븐, 플립 세븐을 내놨습니다. 제가 지금 폴드 세븐을 쓰고 있는데 진짜 얇아요. 기존의 스마트폰 얇게 하고 거의 똑같습니다. 야, 그러니까 쓰기가 너무 편해요. 그리고 앞화면이 기존의 스마트폰 크기, 그거에 이제 도달해 있는 거예요. 어, 힌지도 전에보다 굉장히 많이 좋아졌어요. 앞힌지, 그죠? 파인, 뒷힌지, 케이에이치바텍, 요런 회사들 있잖아요. 그 주가가 좋을 수밖에 없겠더라고. 힌지가 많이 좋아졌어요. 주식하는 사람은 뭐가 돼야 된다고? 얼리 어답터가 돼요. 좋은 거 써보고 그 좋은 걸 가지고 인문학적으로 해석해서 어떻게 그렇게 종목을 선별해야 된다. 인문학적으로 해석했는데 그 인문학이 단기가 될 수 있어요, 없어요? 단기 돼요? 아니에요. 인문학적으로 해석했는데 왜 단기야? 이 fuel cell 인문학적으로 해석했어요. 아, 수소 산업이 발전할 수밖에 없는 인문학적 관점, 즉 우리가 하늘길이 열려 있고 이 하늘에 적어도 드론이 떠다니면서, 즉 사람이 여기서 인천공항까지 드론 택시를 타고 가서 십오 분 만에 도착할 수 있는 이러한 실질적인 장면이 나와야 유에이엠 산업이 본격적으로 펼쳐지고 있다라고 볼 수 있다는 것이 인문학적 해석입니다. 주식은요, 많은 학문을 아우르고 있어요, 사실은. 그래서 주식을 흔히 종합예술이라고 합니다. 종합예술. 거의 아트에 가까운, <laughs> 그죠? 그런데 이 종합예술 중에서도 가장 많이 작용하는 것, 인문학의 어떤 부분이냐? 심리학이에요. 자, 제 얘기를 하나 할까요? 이게 이제 예전 얘기예요. 우리가 어, 흔히 이제 스타트 버튼, 어, 우리가 자동차 키를 어떻게 꽂았느냐면 이렇게 꽂아서 이렇게 돌려야만 시동이 걸던 시절이 있었습니다. 그게 오랜 시절이 아니에요. 이천칠 년도 그때 이미 비엠더블유는 스타트 버튼이 있었는데 국내에는 여전히 고급차에도 시동을 이렇게 키를 돌려서 거는 시스템이었어요. 그게 이제 본격적으로 스타트 버튼이 눌러난 스마트 키가 등장한 것은 이천팔 년도부터였습니다. 이천팔 년 연말쯤이었죠. 그래 이제 현대에 납품하는 키, 키박스 업체가 있었어요. 이게 어디에 있었느냐 하면 경주에 있었거든요. 이 회사의 이름이 뭐냐? 신창전기였어요. 지금 사명이 바뀌었어요. 그 신창전기가 그때 당시 팔백 원에서 구백 원 정도였습니다. 근데 이게 미래 산업이잖아. 그죠? 아, 앞으로 이거는 스타트 버튼을 써보니까 너무 편리한 거야. 근데 이 팔백 원, 구백 원에서 움직이질 않아요, 주가가. 그래서 경주에 있는 신창전기를 직접 찾아갔습니다. 그 회사를. 그러니까 이미 스타트 버튼을 알앤디 연구개발은 끝났고 이미 이제 시제품이 나와 있을 때였어요. 그래서 이때 심리적으로 어떤 마음을 품었느냐. 이게 보급형 아반떼까지 내려올 때까지 나는 주식을 들고 가보겠다. 요 마음을 품었습니다. 근데 주가가 그때부터 팔백 원, 구백 원에서 이제 처음 나오기 시작한 게 에쿠스의 스타트 버튼이 적용됐어요. 천팔백 원 넘어가기 시작합니다. 이때부터 심리가 어떻게 해야 되느냐. 몹시 흔들립니다. 왜? 이미 백 퍼센트 수익이 났거든. 나는 분명히 아반떼까지 기다려보겠다고 얘기를 했으나 이미 내 마음이 명령하고 있는 손은 이미 마우스에 손이 가고 있어요. 왜? 조금 팔아서 술이라도 한잔 할까? 조금 팔아서 이미 두 배 수익이 났으니까 차라도 하나 좋은 거 더 바꿀까? 이미 내 마음은 이제 구름 위를 걷고 있는 거예요. 심리는 이 아반떼까지 기다리겠다는 심리는 이미 무너지고 있었어. 그래서 제가 심리학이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자, 그래서 어떻게 했느냐. 유에스비를 뽑았습니다. 뽑아서 부숴버렸어요. 공인인증서 접속을 못하게. 다시 재발급 받으면 되지 뭐. 왜? 아반떼까지 강제로 기다리기에는 그 방법밖에 없다고 생각했어요. 그래서 이제 그 다음에 그랜저급, 그 다음에 소나타급, 이게 막 스타트 버튼이 적용되기 시작하니까 육천 원. 이게 결국은 아반떼까지 내려오니까 팔천사백 원을 찍습니다. 그리고 주가가 빠지기 시작하죠. 제가 팔았던 가격은 칠천 원 초반대였습니다. 왜 팔천사백 원에 못 팔았느냐? 꼭지는 못 팔아요, 여러분. 추세를 타고 있는데 그게 더 올라갈 것 같은데 팔 것 같아요. 우리가 추세를 타고 있을 때 파는 거는 좋은 전략은 아니에요. 그 추세의 키가 어디까지 갈지 모르니까. 추세를 타고 올라가다가 꺾여 내려오는, 즉 반대편 어깨에 파는 게 무릎에 사서 어깨에 파는 전략이에요. 그 키가 서장훈 씨일 수도 있고 그 키가 이수근 씨일 수도 있습니다. 그건 나는 몰라요. 왜? 추세가 타고 올라갈 때는 아직 그 사람의 얼굴이 확인이 안 됐거든. 추세가 꺾여 내려와야 하면 아, 이 사람이 서장훈이었구나, 이 사람이 야오밍이었구나, 이 사람이 이수근이었구나를 깨닫는 게 추세가 꺾여 내려올 시점입니다. 그럼 그 추세가 꺾여 내려올 때 파는 게 옳은 전략이지요. 그래서 칠천 원 초반대 전략 매각을 했어요. 이때 이 심리, 이 심리에서 유에스비를 부수지 않았으면, 박살내지 않았으면 이 수익은 없습니다. 올라올 때마다 계속 팔았을 거예요. 그러니까 수익 나인 건 제대로 수익도 못 보고 계속 팔고 손실 나 있는 건 계속 물을 태워서 비중을 늘려가는 전략은 결국은 뭐다? 주식의 인문학적 관점에서 보면 잘못된 투자를 하고 있다는 거죠. 이게 몹시 찔리시는 분이 있으면 지금부터라도 바꿔야 됩니다. 그래서 주식을 금융공학적으로 혹은 수학적으로 혹은 지표상의 그래프로 인식하는 개념은 버리셔야 되고 인문학적 개념으로 접근을 하셔야 된다. 이렇게 결론을 지어드릴게요. 아시겠죠? 자, 그 다음 기술의 영역인가 분석의 영역인가. 자, 이거를 끊어낼 수 있는 가장 핵심 뭐냐? 이건 단기예요. 단기적 관점에서는 기술의 영역이 들어갑니다. 나중에 여러분들의 강의를 드리겠지만 심화 과정에서 이거 추세 추종의 원칙이 있어요. 그래서 이건 기술, 추세 추종이라는 것은 기술적 영역을 우리가 대입해 보는 거죠. 근데 분석의 영역인가? 이것은 중장기에 대한 영역. 단기를 보면서 fuel cell, 수소를 얘기하지 않습니다. 단기적으로도 물론 수익 날 수는 있겠죠. 그러나 수소 산업이 왜 발전할 수밖에 없는, 즉 장기적 영역에서의 발전 가능성을 얘기하는 것은 분석의 영역입니다. 이것은 중장기에 대한 얘기이지요. 결코 단기가 아닙니다. 단기가 반드시 나쁘냐? 나쁘지 않습니다. 여러분, 나는 때려 죽여도 이거 못하겠어요. 난 때려 죽여도 어, 중장기 내 성향은 중장기 절대 못하겠어요 라고 하면 그 사람은 단기를 해야 돼요. 단기를 해야 되는데 어떻게 해야 되느냐? 알고 해야 되는데 적어도 기술의 영역에서의 명확하고 확고부동한 방법이 있어야 된다는 거지. 그지? 중장기적 관점에서의 분석의 영역은 그것 역시 마찬가지예요. 제대로 분석을 해보지도 않고 남들이 야 이거 앞으로 좋다 하더라 이 얘기만 듣고 산다는 것은 여러분은 분석을 한 게 아닙니다. 들은 거지요. 듣고 샀으니 뭐가 없어요? 확신이 없죠. 확신이 없으니 뭐? 올라오면 찔끔찔끔이라도 계속 팔게 되죠. 그러니까 뭐예요? 결국은 올라오는 내 종목, 내가 가지고 있는 종목 중에 수익이 잘 나 있는 거는 계속 잘라내고 비중이 점점 줄어요. 내가 들고 있는 것 중에 가장 안 좋은, 즉 추세상으로 계속 하락을 겪고 있는 종목은 비중이 계속 늘어나는, 안 좋은 업황은 비중을 늘려놓고 좋은 종목은 이미 그 전에 다 팔아버리고 마는 전형적인 마이너스 계좌의 형태를 가지고 간다는 겁니다. 사람 돌이켜보세요. 이걸 인문학적으로 해석해서 아, 내 성향을 딱 구별해 놓지 못하면 결국은 여러분들은 그게 습관이 돼서 계속해서 아, 난 그 종목 얼마에 샀었어. 삼양식품 내 사만 원에 샀거든. 지금껏 들고 있으면 야, 이게 몇 배야. 백육십만 원 넘어가. 야, 이게 몇 배야. 사십 배야. 근데 진짜 백만 원 들고 있어도 사천만 원이야. 이게 이거 어떻게 된 거야. 그죠? 그러나 결코 못 들고 가죠. 왜? 확신이 없으니까. 내가 분석한 게 아니니까.
불닭볶음면 내가 분석해 본 적이 없으니까. 불닭볶음면 먹어본 적도 없으니까. 분석의 영역이 아니니까 못 들고 가는 거예요. 분석을 안 해봤으니까. 인문학적으로 해석해 보지 않았으니까. 그게 핵심입니다. 그래서 정말 내가 단기밖에 못하겠다면 기술의 영역이라도 확실히 아시라는 얘기입니다. 아시겠죠? 자, 강의 빨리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과거는 경험이고 미래는 실전이다. 과거는 경험일 뿐이에요. 근데 그 이 경험을 잘 살리면, 우리가 역사 공부를 왜 하세요? 역사를 공부하는 주된 이유는요, 과거를 익혀서 오늘에 적용하고자 하는 것입니다. 역사 공부의 의의는 거기에 있어요. 그럼 주식시장도 마찬가지예요. 제가 주식시장에 얘기했죠. 길게 늘어뜨려 놓고 보면 결국은 합리적이고 이성적이고 현실적이다. 그러나 구간 구간 구간을 끊어놓고 보면 굉장히 비이성적이고 비합리적이고 비현실적이다. 주가는 이렇게 올라오지 않는다. 마구잡이로 흔들어 갖고 올라온다. 그러니까 심리를 계속 흔든다는 얘기예요. 근데 그 이 심리를 흔들 때의 변수를 이용하면 단기적으로도 수익을 낼 수 있다. 그래서 지난주에 카카오의 overhang 이슈들, 카카오 그룹주 있잖아요. 카카오, 카카오페이, 카카오뱅크 걱정 안 하셔도 된다. 이건 단기적 변수고 이때를 이용해서 단기적으로 수익 내셔도 된다. 이번 주에 카카오 그룹주들이 다 괜찮았습니다. 다시 반등이 왔죠. 물론 큰 폭의 반등은 아니었습니다만. 그러니까 결국은 그 변수를 이용해서 수익을 내는 거예요. 자, 그 다음에 다가오는 미래는 당연히 실전이지. 이거는 아, 과거에 이랬어, 이래 이래 됐는 거니까 아, 앞으로 이래 이래 될 거야를 예측하는 것은 실전의 영역이에요. 그러면 우리가 지금 과거의 경험이 중요합니까? 실제적으로 뭐가 중요해요? 미래의 실전이 더 중요하죠. 그러기 위해서 역사를 공부하고 과거의 그 종목의 어떤 연혁을 공부하고 주식시장의 큰 사이클링을 공부하고 업황의 사이클링을 공부하고 어, 그렇게 하는 것이죠. 그게 아니면 이걸 뭐하러 해요? 그죠? 그러니까 이런 점들을 꼭 참고하셔서 매매에 적용하시면 되겠습니다. 다음, 자, 너무나 많이 얘기 드렸죠. 시장, 업황, 종목 이 순으로 제발 보시라. 우리가 어떠한 방송, 어떠한 프로그램, 어떠한 주식 프로그램을 봐도 제일 먼저 얘기하는 것은 시장입니다. 오늘 시장이 어땠고요. 내일 시장은 어떠할 것으로 예상되고요. 이번 한 달 시장은 어떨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이 항상 시장을 먼저 얘기하죠. 왜 먼저 얘기할까요? 아, 왜? 지금 다 종목으로 수익 내, 수익 내야 되는데 왜 자꾸 시장 얘기해? 종목부터 얘기해봐 라고 얘기하실 수 있습니다. 그러나 어떤 방송이든 항상 시장을 먼저 짚죠. 이유는 한 가지입니다. 너무나 중요하기 때문에. 시장이 건전해야 업황도 건전하고 업황이 건전해야 종목이 건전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항상 시장을 먼저 짚죠. 그 다음 뭘 짚습니까? 오늘 좋았던 업황은 자, 뭐 수소 연료전지 쪽입니다. 그죠? 그리고 방산 좋았습니다. 오늘 방산주 중에서도 현대로템, 그 다음에 한국항공우주 좋았습니다. 이런 얘기 막 하죠. 그러니까 방산 또 얘기 막 합니다. 조선주 중에서 케이프 오늘 좋았습니다. 자, 조선 기자재 여전히 업황이 좋습니다. 라고 얘기하죠. 이 업황을 얘기합니다. 그 다음에 종목들이 나오기 시작했죠. 두산퓨얼셀, 범한퓨얼셀, 그죠? 한선엔지니어링, 방산, 현대로템, 그죠? 한국항공우주, 그 다음에 조선기자재, 케이프, 뭐 이런 얘기들을 합니다. 자, 그러니까 항상 시장 짚고 업황 짚고 종목을 짚죠. 왜 이렇게 가느냐? 이게 중요 순위기 때문입니다. 근데 여러분들은 어떻게 하느냐? 거꾸로 가죠. 종목 먼저 선택합니다. 그 다음 어, 종목이 안 좋으면 업황, 어, 이, 이, 이 왜 이래, 왜 이래? 어, 그 다음 업황을 봐요. 어, 왜 이래, 왜 이래, 왜 이래? 시장을 봐요. <laughs> 거꾸로 가니까 이게 수익이 안 나는 거예요. 항상 시장을 먼저 보면 수익 내기가 쉬워요. 그 다음 업황 보면 수익 내기가 더 쉬워요. 우리 항상 숲을 보라 그런 얘기 다 하잖아. 다들 하는데 숲을 안 봐. 계속 나무만 봐. 아, 여, 지금 이, 이 근처 나무들이 썩어 들어가고 있는데 나무만 봐. <laughs> 왜? 버릇이 종목부터 보는 습성이 돼 있으니까. 그래서 이래서 습관이 무섭다는 거예요. 습관 반드시 버리셔야 됩니다. 이 습관 못 버리면 수익 내기 힘들어요. 습관 반드시 버리셔야 됩니다. 전체적으로 이제 우리가 짚었는 거 잘 한번 다시 한번 정리해 보세요. 자, 주식은 인문학이다. 기술의 영역인가 분석의 영역인가를 나눈 것은 단기와 중장기의 영역이다. 과거는 경험이고 미래는 실전이다. 즉 과거의 경험, 즉 우리가 역사를 공부하는 의의는 뭐다? 과거의 것을 익혀서 오늘에 적용하기 위해서다. 자, 항상 시장을 먼저 보는 습관을 길러야 된다. 그 다음 업황 보고 그 다음 종목 선택해야 된다. 자, 요거를 깔끔하게 여러분들이 기억하고 계셨으면 좋겠습니다. 자.